할렐루야, 데이비드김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버터 스펀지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지금이 10시 15분이에요. 30분 있으면 이제 화요일 날마다 기도회를 하러 오는데 우리 목사님들, 성도님들 케이크 만들어서 맛있게 대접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기대는 하지 마세요. 기대를 하면 항상 무너지더라고. 나 이거 처음 해보는 건데 도전이야, 챌린지, 도전. 도전하는 거니까 <laughs> 기대는 하지 말고 그냥 기도만 해주세요. 할렐루야. 자, 준비 시작. 자, 재료는 대충 준비를 해놨어요. 자, 준비는 거의 다 됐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 지금부터 하는 거죠, 뭐. 자, 책을 보고 해야 돼요. 저는 잘 모르니까. 일단 노른자를 분리를 해야 돼. 노른자를 분리해야 됩니다. 어떻게? 그릇이 하나 필요하네? 네, 여기다 하겠습니다. 자, 계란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서부터 분위기가 좋네. 자, 계란이 왕창 하나가 깨뜨렸어요. 어우, 큰일 날 뻔했어요. 큰일 날 뻔 알았어요. 자, 새끼 때문에 하나를 더 가져와. 노란자에다가
이거는 뭐야?
노란자. 자, 설탕, 소금. 자, 이제 노란자는 조금 한쪽으로 가서 좀 이따가 또 하겠습니다. 자리가 많지 않아. 자, 불순물 제거 시간. 흰자 속에 불순물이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 절대로 이게 안 됩니다. 우리 신앙도 이게 섞이면 안 되거든요. 똑같아. 이 빵 만들어 먹어 보면서 내가 진짜 많이 배워요. 이거 섞이면 안 돼. 이거 우리는 타협하면 안 됩니다. 세상과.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 얘를 휘핑해야 되겠죠? 휘핑을 해야 되는데,
날씨가 엄청 더워요.
자, 먼저 흰자 휘핑. 아직도 불순물이 있어요.
이 통에다 담아가지고.
자, 일단 흰자 휘핑 들어갑니다. 자, 설탕을 여러 번 여러 번 넣어요. 자, 이 꼭지가 이렇게 나타나야 돼요. 자, 됐습니다. 좋았어요. 자, 됐고요. 자, 이제 노란자에 제가 이렇게 하다가 이거 다 불어먹었어요. 조심해야 돼, 이 때릴 때. 어떻게 하냐? 이제는 얘를 떠갖고 일부를 여기다 넣는 거예요. 갖고 어떻게? 이렇게 섞어.
근데 이때 반죽이 머랭이 죽으면 안 돼. 항상 조심해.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섞고, 왜냐면 이 노란자하고 흰자하고는 같이 있는데 서로 잘 안 섞이는 경향이 있어요. 교회도 이게 서로 안 친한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따로따로 관리를 해야 돼, 목사님들이 얘들을. 그래서 흰자는 흰자끼리, 노른자는 노른자끼리 섞어갖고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어떻게 나중에 흰자만 따로 머랭을 만들어. 그래서 나중에 조금씩 조금씩 해서 나중에 결국에 다 섞여요. 잘 섞여. 그러니까 한 번에 안 되는 사람들 데려다가 어떻게 하려고 하지 말고 따로따로 관리를 하다가 나중에 때가 됐을 때 섞으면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에 어떻게 하냐, 이거를 박력분을 준비했는데 박력분을 채로 쳐야 돼요. 여기다. 예. 이것도 영적으로 보면 가루가 고와야 돼요. 하나님 앞에 쓰임 받으려면. 거칠으면 쓰임 받지 못해요. 이 빵 만들려면 거칠으면 안 되거든. 그러면 어떻게 하냐, 잘게 부숴야지. 그래서 하는 데까지 하고 안 되는 놈은 버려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샥. 우리가 끝까지 하는 게 아니라 노력할 때까지 노력하고 안 되면, 자, 어떻게 해, 이번에는 엄마 엄마 또 왜 그러니? 자, 여기다가 부어주면 돼. 노란자에다가 밀가루를 노란자에다 붓고 어떻게 하냐, 섞어야죠. 이제 보여요? 자, 이제는 흰자가 아까 문제 있던 애요. 얘가 이 문제들을 이제 섞어야 돼. 이제 그러니까 이렇게 문제가 있는 성도들을 따로따로 해갖고요. 결국에는 다 섞어요. 다 예수님께 데려가는 거죠. 포기하면 안 돼요. 끝까지 데리고 가는 거야. 근데 처음에는 이 계란이 노른자와 흰자가 계란 달걀 안에서는 같이 있다가 뭘 만들려면 안 돼. 서로 협조를 안 해줘. 그런데 이걸 빵 굽는 사람이 잘 따로따로 해갖고 이렇게 하면 나중에 맛있는 빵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안 하면 또 안 돼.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이 반죽이 죽지 않도록 잘 되고 있어요. 안에서는 왜 이렇게 시끄럽냐? 오리 노스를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빵도 먹고 오리도 먹고 기도하러 오면 이렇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센터로 화요일 나오셔. 그러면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어요. 자, 얼추 됐다고 보고요. 자, 이제는 설거지감이 빵 만들면 설거지가 어마어마하게 나와. 어마무시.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계속 설거지를 하면서 하는 거야. 근데 오늘은 비서들이 있으니까 주면 돼요. 자, 이제 끝났어요. 이제 어떻게 하냐. 붓기만 하면 돼. 붓기만. 그럼 어디다 부숴? 그릇이 없어. 근데 그릇이. 동그란 그릇. 이게 좀 그릇이 크야 되는데 좀 문제가 있네요. 자, big problem. 왜냐하면 이 팬케이크는 이게 있어야 되는데 높아야 돼요. 근데 이게 너무 작아. 그럼 어떻게 하냐? 이걸로 냄비다가 할게요. 뭐 내가 전문가도 아니고. 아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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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자, 여기다 해보겠습니다. 항상 뭐 그릇이 준비되라는 법은 없잖아요.
이 <laughs> 냄비 꼬다리가 다 탈 수도 있어요. 나 몰라요. 이게 나중에 다 타먹을 수도 있어요. 이게. 그런데 어쩔 수 없어요. 뭐 제가 만약에 이게 다 탄다 그러면 제가 변상해야죠. 뭐 누구한테? 나한테 <laughs> 내가 변상을 하는 거야. 예. 우리 간사님한테 변상을 해야지. 자, 180도로 예열해 놨어요. 이거를 예열 들어가겠습니다. 자, 들어갔습니다. 30분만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그동안에 저는 설거지하고 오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됐는데 저 기대하지 말라고요. 기대하지 마세요. <laughs> 기대하면 안 됩니다. 절대 기대하면 안 돼. 아, 지금 오늘 안 될 것 같아. 내가 지금 낌새를 보니까 별론 것 같아요. 가져오겠습니다. 아, 지금 <laughs> 아, 이게 지금 뭡니까?
아이고, 넘쳤네. 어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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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뭐 탔어?
아, 지금, 아이, 그리 보면 안 돼. 아, 이게 지금 비주얼이요. 넘쳤는데, 아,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다. 헤이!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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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실패! 이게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꺼내는 거야. 되긴 됐는데, 아, 여기는 안 익었네.
더 한번 더 넣어요. 아직 안 익었으면. 카스테라에?
카스테라는 아닌데 케이크인데 조금 덜 익었어.
영상엔 이런 게 더 재밌어요.
아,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가 뭐냐면 겉은 좀 세고 안에가 타가지고 지금 벨볼이 이렇게 돼버렸는데 대형 사건이 터졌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 이게 이 빨래같이 생겨가지고. 예. 어떻게 하지? 잠깐만 기다리세요. 주걱을 갖고 와야 돼.
실패는 성공의 아버지라니까. 얘 이제 빵, 그 제과빵 참 거부가 되신다고 그러는겨. 그거 다 못 잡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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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거기다 잡어? 여기다 바닥에 놓고 있나 봐.
그거 접었어.
아이고, 그래요?
예. 일단은
이거
다시 들어갈게요.
예, 예.
틀어야지, 틀었어.
오늘 거면 그냥 익으면 먹기로 합시다. <laughs> 익으면 먹는 거야.
다시 구워야지.
에이,
어떻게 이거 다시 조금 들어갈게요.
그래,
아니 뭐 하다 보면 실패도 있고 성공도 있는 거지. 맨날 성공하면 그게 뭐 빵장인이지. 나는 선교사지 빵장인이 아니에요.
누가 뭐래요?
내가 진짜 기대하지 말라고. 기대하니까 지금 보는 사람 중에 기대한 사람이 있어 분명히. 기대를 하면 안 돼. 기대하지 마라. 나한테는 기대를 하지 마세요. <laughs> 오늘 어차피 망쳤는데, 뭐 한번 제 경험상 한번 망치면 잘 안 돼. 뭐든지 음식 종류는 뭐 별짓 다 해봐야 안 돼요. 예, 신앙도 한번 구부러지면 잘 나와. 피기가 어려운 거니까 뭐든지.
신랑이 신랑, 신랑.
예. 아, 실망이네. 맛은 기가 막혀.
그러면 됐어요. 맛으로 먹지 뭐.
뜨거, 잠깐 열을 좀 보고.
어디다 팔을 거 아닌데 뭐.
그래도
응? 팔을 거 아닌데.
거기 꺼. 또 아까 좀 거기 갖고 왔지.
실패!
첫 판은 맛으로 먹고 두 번째는 도함 합시다.
판때기가 없어갖고 못했어 오늘.
불고기네?
소고기야, 소고기.
아이고. 자, 막간을 이용해서 지금 우리가 예배 기도회 끝나고 지금 뭐를 하려고 하냐면 이게 불고기. 예. 여러분, 빵은 실패돼도 불고기는 실패가 안 됩니다. 이거는 센터장님이 오늘 내는 거야. 소 불고기 엄청 맛있게 보이잖아.
아유, 목사님.
예. 누가 있냐? 여기 이쁜 권사님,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예, 다시. 예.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오늘 말씀을 어마어마하게 은혜를 끼친 김동렬 선교사님. 예. 그 다음에 사회를 아주 너무 멋있게 졌어요. 김금자 목사님. 예.
할렐루야.
예. 그 다음에 이분이 오늘 저기 오리 불고기를 낸 분이야, 이 센터장님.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자,
탔어?
동영상. 냄비 뜨거운 걸 모르고 뒤집혀갖고.
<coughs> 아, 이거 실패. 내가 그랬잖아. 한 번 실패는 계속 실패야. 이거 포기를 해야 되는데 아까워서 포기를 못했는데,
잘 지키면 계속 언바라스야.
보는 사람들이 얼마나 웃기겠어.
그리고 본인이 실수하고 본인이 또 위로의 말도 하고.
얘는 문제점이 이제 어마어마하게 많지요.
다 드시면
자, 얘가 달라붙어 갖고 기름을 안 칠했어. 첫 번째, 기름칠을 안 했더니 달라붙었어요. 원래는 벽에도 이걸 깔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과정을 무시하면 안 된다니까. 신앙생활도 과정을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나같이 망치는 거예요. 첫 번째, 이걸 깔았어야 돼. 두 번째, 이 소스를 오면 안 돼요. 세 번째, 양이 너무 많아. 과유불급. 그래 어떻게 했냐? 볼 수 없지 뭐.
내가 실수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실수를 이렇게 하지 말라고 보이는 거야.
다음에 잘하면 돼요.
알았죠?
저는
기름 안 바르는 거야?
있잖아요.
처가 잘못됐네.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계속 할 거야. 지금 계속 실패하거든요. 계속 실패. 어저께 슈 베이비 기가 막혀 완성. 오늘 모닝빵 어저께 저녁에 완성. 그럼 뭐냐? 이것도 다음에 두 번째는 내가 기가 막혀 할 거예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하! 하! 하!
와, 그럴듯한데 속에는.
예!
어?
원래 이걸 이렇게 다 깔았어야 돼요.
어휴, 누가 초만 뽑으면 케이크네.
자, 뒤집지만 않으면 <laughs> 뒤집지 않으면 성공이야.
계란 사온 분,
네. 누가 보면 이게 케이크라고지 이게 뭐 망쳤다고 누가 보겠어요?
아, 재밌다.
계란 사오신 분 방송 출연시켜드려요.
자, 오늘 <laughs> 오다가 계란이 지금 10,000원이 돌파했더라고요. 오다가 귀인을 한분 만났어요. 그래서 마늘을 한 판, 마늘?
오늘 목사님 있어?
계란을 한 판, 계란, 왜 계란 한 판을 사줬는데,
마늘 한 접이라고.
성령이 술에 취했네.
박아무개 권사님이라고 있습니다.
나이도 실수.
근데 얼굴을 안 나오려고 하니까 얘기는 출연은 안 하는데, 여러분들도 동영상만 보지 마시고 계란 한 판씩 보내줘요, 제발.
오늘 다 실수했네.
네.
이게 밀가루 필요하죠? 계란이 제일 많이 필요해. 그리고 우유. 여기 올 때 센터 저를 만나려면 커피 사오든지 우유를 사오든지 계란을 사오든지 <laughs> 이러면 되는.
아니 오다가 보니까 샤넬을 사려고 그랬는데 안 가서 할인돼 팔아줬는데 알아서 다 뺐는데
자, 한번 잘라보겠어요. 하!
사람이 자고 있어.
허리야.
아, 허리 아파.
예. 자, 그럴듯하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이고 익었나 보다. 익었으면 먹으면
카스테라 빵 내놨잖아. <laughs> 카스테라 빵 냈네.
커피하고 후식 먹으면 되겠네.